안녕하세요, 육갑남매입니다.
안녕하세요, 육갑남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번에 노트북을 둘 다 구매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노트북에는 또 스티커를 덕지덕지 붙여야 멋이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스티커가 막 붙어져 있어야지 오, 노트북 좀 쓸 줄 아는 놈인가? 하는 거죠.
그럼요. 그래서 저희도 인싸길을 걷기 위해서 스티커를 이렇게 인터넷에서 주문을 했어요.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놨답니다.
네, 다른 분들도 꾸미는 거 보니까 정말 본세나더라고요. 저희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붙이시는 분들이 하신 걸 저희가 분석을 해봤거든요.
빅데이터를 모았습니다.
나름대로 약간 공통점들이 있었는데 뭐냐면,
첫 번째, 스티커를 조사버리자. 약간 스티커들을 온전히 붙이지 말고 약간 가생이에 붙이면서 그 부분에 붙이면은 그냥 남은 부분을 다 잘라내버려. 모서리 틀에 벗어나지 않게 깔끔하게 붙인 게 아주 멋스럽더라고요.
두 번째, 반듯하게 붙일 생각은 절대 하덜덜 말아라.
<laughs> 그렇게.
다들 최대한 배열이 없는 것처럼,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배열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은 멋이가 없어.
삐삐.
그래가지고 최대한 배열이 없는 것처럼 덕지덕지 느낌으로다가 붙여줘야 멋이 난다, 이 말씀.
아, 저희들도 이런 선배님들의 작품을 통해서
왜 이래? <laughs> 미쳤어? 정말을 몇 번 하는 거야, 씨.
이런 선배님들의 작품을 참고해서 저희도 한번 본세나게 노트북 스티커 붙이기 도전해볼게요.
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산 스티커들이군요. 개인 스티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스티커들이 있고요.
이쪽은 제가 고른 건데요. 훨씬 더 다채롭고 지수씨보다 훨씬 잘 골랐죠. 네, 다 알아요. 이런 식으로 같이 돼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장 같이 구매를 했어요. 같이 쓰려고 큰 사이즈들. 자, 이렇게 해서 노트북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I can do it! 가위가위보로 해서 하나씩 가져가는 것 같아.
그래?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잠깐만, 근데 내 생각인데
아, 이런 거 없죠? 지금 제 거 빼보신 거죠?
진짜 왜?
나 이거 줘. 난 이게 1등이라니까?
나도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난 이게 온전히 1등이라고.
그럼 이거 두 개 내가 가져도 될 정도야?
잠깐만. 아니야. 그럼 이거는 자기가 좀 이따가 마지막에 붙이는 거 어때?
이걸 진짜 남는 공간에? 좋은 생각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떤 식으로 될지 모르잖아, 사실.
그치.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은 저희가 한번 노트북에 배열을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 스티커가 원래 그냥 뜯어서 그냥 쓸 수 있는 스티커인데 제가 이거 직접 대보면서 제가 크기가 가늠이 잘 안 돼서 진짜 좀 잘라놓을게요. 이거가 이렇게 다 각자 개인당 한 장씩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한 장당 300원이에요.
그럼 얘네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3,500원 이거.
확실히 3,500원이라 그런지 퀄리티는 좋은 것 같아요. 좀 비싸긴 해도.
색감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리고 이게 큼직큼직해서 캐리어 같은 거에 붙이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는 진짜 제 없던 미술 감각도 다 동원을 해야 되는데. 동원 참치?
잘라버린 것 같아요.
가위를 줘주셔야죠.
그래요?
네.
여기 있습니다.
그쪽 다 쓴 끝이에요?
네.
네.
배열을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전혀 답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laughs>
나 방귀 낄 건데 잘라줄 거니?
아니?
씨발 못 끼겠네. 끼게 해줘. 나 스티커 뺐을 때 내내 참았단 말이야.
안 했어요.
<laughs>
하지만 웃긴 장면이 별로 없으면 쓸 거예요.
나?
아, 썩네. <laughs> 누구야?
대답 안 해줄 거야. 아 진짜 쓰지 마 제발. 내 친구한테 너무 많이 본단 말이야. 이거 유튜브 저 따라하신 건가요? 각도가 너무 비슷한데?
<laughs> 아, 죄송해요. 약간 보다 보면 창작이 잘 안 되는 부분이 경향이 있나 봐요.
카피라이터네 이거 완전.
이거 이렇게 붙일래요. 나 몰라, 따라쟁인가 봐. <laughs>
어렵다 진짜.
진짜 어렵네요.
뭔가 잘하고 싶. 지금 배열하시는 건가요? 배열 절대 건물이라지 않았나?
조금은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해요. <laughs> 망했어요. 이거 너무 섹션이 나눠져 있는 것 같은 느낌 아니야? 윤주씨가 배열하지 말라면서. 이거 완전 배열 왕인데요?
사과는 가리면 안 돼요. 이 사과가 생명이잖아요.
절대 생명이죠.
<laughs> 절대 생명. 사과를 지켜라. <laughs>
당연하지. 마음에 들어.
너 마음에 들어 지금?
네.
이거 잘라낼 것들은 이런 것들이에요?
네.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하트는 그냥 다 통으로 쓰는 게 예쁠 것 같은데.
아니요.
자신만의 취향이 있는 거죠.
확취.
확실한 취향인가 봐요.
확고한 취향.
확고한 취향인가 봐요. 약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저희가 한번 다 붙여봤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수씨 먼저 보여주세요. 지수씨는 완성을 했답니다. 굉장히 조잡하죠? <laughs>
네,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 완성을 해봤답니다.
네.
그럼 제 것도 보여드릴게요. 제 거는 이런 식으로. 너무 예쁘죠?
조잡하죠? <laughs>
조잡하지만 좀 규칙성 있고 굉장히 배열하지 말자고 했는데 배열을 해버렸어요, <laughs> 제가.
배열하지 말자고 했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해봤습니다. 그래도 직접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좀 더 정이 많이 가는 것 같긴 해요.
애착. 자, 이렇게 노트북에 스티커를 붙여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당연히 제가 훨씬 잘 붙였죠?
네?
제 거가 한 5억 배 정도? 본세 철철인데요. 당황스럽네 정말로.
아니, 뻔뻔도 하셔라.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판단해 주시죠. 누구 거가 더 잘 붙였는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그렇게 하시죠. 당연하게도 저의 승리겠지만요.
네, 아무튼 오늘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도 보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쇼.
많이 달아주쇼. 그럼 안녕.
안녕!